안녕하세요, 봄중입니다. 오늘은 여권 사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. 해외여행 가시는 분들이라면은 꼭 만들어야 되는 게 여권인데, 여권이 있다고 무조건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점검을 좀 한번 해주셔야 되세요. 여권 가지고 계신 분들도 유효기간 확인해 주셔야 되시는데, 유효기간이 6개월 이상 남아 있어야지 사용이 가능합니다. 꼭 그거 확인해 주시고요. 그리고 여권을 만들려면 여권 사진이 꼭 필요한데요. 여권 사진에는 규격이 있어요. 규정이 정해져 있습니다. 어떤 규정이란 규격이 있는지 그거 좀 안내를 해드릴게요. 모든 내용은 일단은 사진 사이즈입니다. 사진 사이즈는 3.5에서 4.5cm로 정해져 있어요. 이 사이즈에서 벗어나면은 무조건 사용이 안 됩니다. 그리고 여권 사진에는 치아가 나오면 안 돼요. 사람 치아가 나오면 안 되는데 꼭 입술을 다문 상태로 촬영을 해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얼굴 크기가 있어요. 여권 사진은 아까 3.5에서 4.5의 사진 크기를 갖고 있는 거고, 그 안에서 사람 정수리부터 턱끝까지 요 사이즈가 3.2에서 3.6cm 이내에 들어와 있어야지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사진은 6개월 이내에 찍은 사진을 내셔야 되세요. 근데 요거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, 그냥 사진만 봤을 때는 6개월이 지났는지 안 지났는지 알 수는 없습니다. 알 수는 없는데, 여권을 만들 때 우리가 그 신분증을 같이 제출하잖아요. 근데 신분증에 있는 사진하고 여권 발급된 사진이 같은 사진이라면 신분증에 나와 있는 발급일자를 확인해서 6개월이 지났는지 안 지났는지 알 수가 있어요. 만약에 그 같은 사진을 냈는데 신분증 발급 일자로 봤을 때 6개월이 넘어갔다면 그거는 사진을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. 그리고 그게 아니더라도 너무 오래된 사진, 누가 봐도 이건 오래된 사진이다라고 티가 날 정도의 사진이라면 그거는 사용을 하실 수가 없으세요. 그래서 그거 조금 참고해 주시고요. 그리고 이제 요즘에는 인터넷으로도 많이 접수를 하시잖아요. 인터넷 접수를 할 때도 마찬가지 사진 안에 픽스 넘버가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. 뭐 카메라 기종이라든가 촬영 일자 이런 게 정해져 있는데, 그 데이터에 있는 날짜도 6개월이 지나가 있으면은 그 인터넷 접수하실 때 시스템상에서 유효기간에 날짜가 지나있다고 접수 자체가 안 될 수 있어요. 그럴 때는 그 파일 안에 있는 픽스 정보를 수정을 해도 되고요. 그거 수정해서 사용할 수도 있지만 마찬가지로 너무 오래된 사진을 사용할 수가 없으니까 꼭 참고해 주세요. 그 사진은 귀가 안 나와도 상관없습니다. 예전엔 나왔어야 됐는데 규정이 완화되면서 귀가 나와야 된다는 그 부분은 삭제가 됐어요. 대신에 주의하셔야 될 게, 귀는 안 나와도 되지만 머리카락이 얼굴을 가리는 건 절대 안 됩니다. 요거 좀 예민하게 보고 있으니까 꼭 참고해 주세요. 귀는 안 나와도 되지만 머리카락이 얼굴을 가리는 건 안 됩니다. 꼭 참고해 주시고요. 여권사진 눈썹에 대한 부분인데, 눈썹은 여권사진 규정이 완화되기 전이나 지금이나 무조건 잘 나와야 돼요. 외교부 그 규정에 보면 여권 사진이 눈썹이 양쪽이 뭐 합해서 70% 이상 나오면 된다라고 규정에는 나와 있지만, 실질적으로 저희가 여권을 접수할 때 보면 70% 이상 나와 있는 것처럼 보여도 반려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 접수하는 사람마다 약간 다르게 볼 수도 있으니까 가능하다면은 양쪽이 완전히 나오게 찍어주셔서 발급하시는 게 제일 정확하고 좋으실 것 같아요.
그리고 이것도 요즘에 많이 좀 손님한테 많이 말씀드리는 건데 컬러 렌즈는 사용이 안 되세요. 내가 눈이 안 좋아서 시력 교정용이라 하더라도 컬러나 서클 렌즈는 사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럴 때는 오셔서 뭐 저희 스튜디오 같은 경우에는 렌즈 보관함이랑 렌즈 액을 다 비치해두고 있어요. 빼고 촬영을 해주셔야지 사용이 가능하니까 꼭 주의해 주시고요. 그리고 시력 교정용 렌즈에 투명 렌즈는 사용이 가능합니다. 이 부분도 꼭 참고해 주세요. 그리고 여권 사진 그 배경인데요. 배경은 흰색을 사용하시면 됩니다. 뭐 다른 뭐 뒤 사물이 있다거나 다른 색상이 있다거나 그림자가 있다거나 요러면 사용이 안 되시고 항상 꼭 하얀색 배경으로 사용을 해 주셔야 되세요. 그 여권 사진 옷 색깔에 대해서도 궁금해 하시는 분들 되게 많으신데요. 옷은 흰색 상의만 입지 않으시면 됩니다. 다른 색깔이 있는 사진들은 괜찮아요. 이것도 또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규정에 나와 있는 대로 보면은 좀 밝은 그 흰색하고 비슷한 색깔이라 하더라도 배경하고 구별이 뚜렷하게 되면은 사용을 할 수 있다라고 나와 있긴 하지만 이 부분도 좀 주관적인 부분이 있으니까 가능하시면 색깔이 있는 거 입고 여권 사진 촬영하시기 좀 추천해 드립니다. 또 먼저 신생아는 36개월 이하, 이 규정이 약간 조금 다르게 있는데 제가 치아가 보이면 안 된다고 초반에 말씀드렸잖아요. 우리 36개월 이하 어린 아이들은 입이 조금 벌어져 있어도 치아가 살짝 보여도 사용이 가능합니다. 이 부분 꼭 알고 계시고요. 여권 사진은 그 예전에 비하면 지금 많이 완화가 되어 있어요. 완화가 되어 있긴 하지만 이런 신분을 확인하는 용도의 사진 중에서는 그래도 아직까지는 규정이 제일 까다롭습니다. 그 규정에 맞게 촬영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. 저희 스튜디오 오셨을 때 저 여권 발급용으로 사진을 찍으러 왔어요 라고 말씀해 주시면은 저희가 또 알아서 그 규정에 맞게끔 해서 촬영을 또 해드리니까요. 참고해 주시고요. 여권 사진은 또 보정하면 안 되게 되어 있습니다. 이것도 보정하면 안 되어 있지만 규정하고 관계가 없는 부분들, 만질 수 있는 부분들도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좀 더 깔끔하게 여권 사진 나올 수 있도록 촬영을 좀 해드리고 있고요. 스튜디오 보면은 오시면은 고객님들께서 직접 뭐 머리나 이런 거 만질 수 있도록 셀프 메이크업 테이블이 있어요. 간이 탈의실도 있고요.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의상, 만약에 잘못 알고 흰색을 입고 오셨다 하더라도 저희가 색깔 있는 그 자켓이나 이런 거 입을 수 있게 무료로 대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의상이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한테 말씀해 주시면 다 꺼내 드릴게요. 스튜디오 봄은 인천 서구 검암동에 있고요. 검암 사거리에서 1지구 방향 쪽에 있습니다. 양옆으로는 스토 투썸플레이스랑 다이소가 있어요. 그 가운데 있는 건물입니다. 오늘은 그 여권사진 규정에 대해서 좀 안내를 해드렸어요. 이 외에 조금 더 디테일한 부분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그런 부분들은 스튜디오 방문하시면 제가 다시 또 안내해 드릴 수 있고요. 그렇지 않더라도 제가 알아서 촬영해 드리니까 편하게 여권사진 찍을 수 있으실 겁니다. 그럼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시고요. 항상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